이제 저희 쳐야 되는 거죠?
예, 예.
모임통장 파이팅!
그렇죠.
뭐야? 우리 준비하지 않았지? 알았지?
아시안게임 금메달.
아, 왜 그러세요?
우리나라 투어, 일본 투어를 섭렵하신 분. 아니, 진짜.
Good shot!
계속 가.
237이야.
시작.
카뱅! 카뱅! 파이팅!
안 맞아?
레이디티가 맞죠? 레이디티죠?
그래서 지금 정재은 프로 남은 거리만 남기려고요.
네. 네, 알겠습니다.
우리 원하는 거리만큼 맞힌다는 거잖아, 그죠?
와.
그 거리만 남겨라. 아,
너무 많이
너무 많이.
너무 많이.
너무 많이. 자,
작전 실패. 작전 실패.
실패하는 척 하면서. 아, 그 거리만 남기려고 그랬는데.
Good shot.
자.
Good shot.
아, 다행이네요.
신경 쓰이네.
그쵸.
아.
신경질 탁 쳐버린다.
샷.
샷.
오, 나이스.
야, 이건 무조건 넣어야 되겠다.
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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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다.
이게 빠르구나. <laughs> 야, 이거 빠르구나.
들어간다.
아, 아까비.
괜찮아, 괜찮아.
야, 이거 빠르구나.
들어간다.
나이스 파.
아, 아깝다.
아, 계속 지네. 아, 이길 수가 없어. 금메달리스트를.
아, 재밌네요.
재밌어.
잘 치니까 재밌네요. 이번에는 수학 선생님, 저랑 누나죠. 수학 선생님.
저분이 나랑 똑같이 2패하신 분이죠.
가고 있다, 가고 있다.
빠질 것 같은데.
어? 물이 있었어?
있네.
해저드가 있었네.
해저드, 해저드.
네, 우리
카뱅에서는?
괜찮아.
괜찮아.
성수 돌아가는 게 이렇게 우는 거 아니야?
와.
자.
와.
그래서
너무 잘 맞았어.
이게 왜 이리 잘 맞지?
와.
오, 나이스.
와. 아, 진짜 잘 치셨어요.
할 수 있다.
나이스.
오. 좋아, 좋아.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아까보다는 훨씬 좋아요.
포기할 수 있어요.
언니 약 빠르기야.
오, 됐다.
됐다. 오.
멈춰.
나이스.
아, 파3였구나. 들어가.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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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안 돼, 안 돼. 괜찮습니다.
우리가 이긴 건 다 저분만 이긴 거예요. 그죠? 희한하게 저분만 이겼어요. 그러니까 저분이 얼마나 좋은 분입니까?
5 이번에 영어 선생님.
자, 우리는 네.
그렇지.
와, 잘 치신다.
잘 친다. 저번에 아까 뭐 레슨 받았었죠?
어프로치.
어프로치 왜 말 안 듣던.
자기 혼자 막 했던 사람. 아무리 얘기해도 안 들었고.
Good shot.
아, 괜찮습니다. 파5니까.
3on 충분히.
오.
안 돼, 안 돼.
오,
안 돼, 안 돼.
오, 괜찮아. 괜찮아.
좋은 일 많이 하셨나 보다.
와.
안 돼. 살았다.
와, good shot.
오, good shot.
오, 저희 팀의 에이스신데요.
열려버려.
어드레스 이게 되게 좋다.
네.
오,
나이스.
오, 잘 쳤어, 잘 쳤어. 나무가 있었는데 나무를 밑에 이렇게 탄도를 계산해서 딱.
아쉽네.
저기 언덕이 있었나 봐요.
아쉽다.
못 쳤어.
어프로치.
왼발 더 뒤로 가야 되는데.
맞아요. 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약간 신경 쓰신 것 같았어요.
네, 좀 신경 쓰고 쳤는데 잘 안 돼, 아직 어색해가지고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그쵸? 네. 네.
진짜 배운 대로 쳤네요.
네.
좋다.
좋아 보이는데요?
오.
좋아 보이는데요?
좋아.
오.
나이스.
잘 치셨어요. 롱홀에서.
아.
Nice.
Nice par.
Nice par.
과학 선생님.
아,
과학 선생님이 누구 나오신 거지?
전체.
저 과학쌤이랑 안 쳐봤으니까.
아, 그럼요. 네.
와.
와. 나이스 샷.
저분한테 기만당한 거야. 치는데.
잘 치시는데요?
와.
이제 몸 다시 풀리신 것 같아요.
또 남아.
네?
아니에요, 모임 통장.
아연 보면은 이제 정확하게 알겠죠, 그죠? 저분이 정말 우리를 기만했는지.
오.
어?
크다.
아니요, 붙은 것 같은데?
아니, 너무 잘 치셨는데?
붙었을 것 같아.
오.
이야.
너무 신기하다. 잘 치셨다.
너무 신기하다.
아까 어떻게 치신 거지?
와.
좋아요, 좋아요.
와, nice, nice.
Nice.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스탑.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 정도면.
러프. 8m다.
괜찮.
아우.
할 수 있어요.
딱 맞은 거. 오, 잘 친 것 같은데?
치셨다. 들어왔다.
오, 잘 쳤다. 이야.
나이스. 오, 너무 잘 치신다.
필드에서 보통 몇 개 어느 정도 치세요?
못 치다가 최근에 한번 80개를 한번 쳤어요.
84?
80. 잘 치시네요.
잘 치시네.
80도 60.
그만, 그만, 그만.
세지 않았으면 좋았을 텐데.
아.
됐어, 됐어, 됐어.
나이스 보기.
저희 예, 우리
네.
두 번째 만남이네요.
아, 그래요?
네.
아까 제가 졌죠?
지금 방금 이 악물고 얘기하셨는데.
쇼맨십.
오.
오.
아, 잘못 맞았어요.
살았다. 되었다.
Good shot, good shot. 페어웨이.
오, 잘했다.
네.
실수할 수도 있어.
아, 본인에게 하시는 말씀이신 거죠?
아니, 그러면.
오, 괜찮아요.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괜찮아요.
오, 페어웨이로 갔다. 많이 불러서 많이 갔어요.
똑같죠, 지금?
거리가 거의 비슷할 것 같은데.
와.
오.
Good shot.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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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버됐다. 응.
아, 쓸데없이 잘 맞아.
Good shot.
아, 괜찮아.
네, 하트도로 먹고.
Three on?
되게 진짜 좋으시다.
Three on one putt. 한 번 더, 한 번 더. 뺐지.
아, 짧다.
고생하셨어요.
저 아직 장갑 끼고 있어요. 오.
가자.
오잉? 오잉?
오르막이었나 봐.
아니야, 충분해, 충분해.
아직 벗으면 안 되겠다.
오, nice 어프로치.
이게 뭐야?
Nice. 오.
아깝다.
Nice.
장갑을 벗어야지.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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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어떻게 할지 몰라.
너무 모른다.
큰일 났네.
모른다, 몰라.
Nice.
와, 좋다.
Nice.
악착같이 치는구나. 그죠?
와.
해드릴게요.
Nice.
15, 16, 17, 18 딱 네 홀 남았는데 점수상으로는 어떤지 모르겠네 지금.
다 치셨나요?
두 개 차이에요.
두 타 차이에요?
두 타 차가.
네 분이서 마지막에 딱 하게끔 점수로 가죠, 점수로. 괜찮으세요?
네.
네. 예, 예. 그렇게 하면은 서로 두 타 차이고 뭐 이렇게.
네, 더 재밌을 것 같아요.
그렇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그렇지, 그렇지.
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화이팅!
그렇게
마지막 네, 화이팅!
점수니까 한 사람이 뭐 양파를 하고 그러면은 또 뒤바뀔 수도 있어요.
자, 이번엔 석 선생님. 저에게 눈빛이 계속 저 나가게 해주세요. 여기 쉬워 보여요.
여기 쉬워 보여요.
이제 한 사람에게 한 번밖에 15, 16, 17, 18.
네.
자, 두 타 차죠?
네.
네.
어떻게 될지 몰라요.
괜찮아, 괜찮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심지어 좋은데?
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 너무 웃기시다. 아까 제 눈을 안 쳐다보셨어요. <laughs> 저를 계속.
네.
오.
와. 와. 아니, 당황하지 마시고 화이팅 하실 수 있어요.
빨개지셨어요, 지금.
좋아, 좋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Good shot, good shot.
잘했어요.
언니.
4.9.
4.9. 버디 펫이에요, 버디 펫.
오, 나이스. 퍼팅이야, 아쉽다.
아, 너무 셌어.
아, 진짜.
네, 조금 셌어요.
됐다. 좋다.
이야.
나이스.
Nice, nice, nice. 우리 선생님, 지금. 제발 들어가줘. 제발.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한타면 괜찮습니다.
안타만 졌다고 좋아하시는 거예요. 나 안타만 졌잖아.
제가 나무홀을 잘 몰라가지고요. 어떻게 치시는 게 좋으실까요?
파4, 파5, 파4 남았어요.
과학 선생님.
저요?
네.
이분하고 상대를 한 번도 안 해봤어요? 네. 오케이, 그러면.
아, 안 좋은 기억이 있는 홀인데.
아, 그러셨어요?
필드에서?
네. 내리막이 심해서 잘 죽어요, 공이.
그러셨구나.
여기서.
나는 오비 나도 돼.
오케이.
저 봐봐, 저 봐봐.
살았다.
다 갔어, 다 갔어.
와. 나이스.
카뱅 화이팅.
와. 제일 잘 치셨다.
나이스.
나이스.
자,
오.
아, 러프네.
러프, 러프.
나이스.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자, 카뱅.
한 번에 올리자.
와.
이거 뭐야? 우리도 할 수 있어요. 모임통장 화이팅! 모임통장 화이팅!
오, 상당히 부담이 되네요.
생크다면 어떡하지?
안 돼요. Good shot.
이것도 잘 갔는데.
당 튀어서.
어우, 짧아.
웨지여가지고. 네. 재밌어졌어요, 지금 경기가.
우리는 이겼을 때 확 이겼고, 질 때는 찔끔찔끔 졌기 때문에.
네. 네.
오, 좋다.
오,
아, 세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됐다.
나이스. 여기 괜찮습니다.
아유,
자, 이건 카뱅이 역전한 거 아니에요?
역전했어요, 지금.
카뱅?
와, 두 홀 남기고.
카뱅의 저력이네.
와. 어떻게 하시는 게 좋으시죠?
제가 하겠습니다.
네네.
만회하겠다 이거죠? 두 분 남으셨죠?
네. 네.
파5구나.
오르막인데?
가끔씩 오른쪽으로 잘 죽더라고요.
소리가 들리는데.
오른쪽으로 잘 죽는다고 얘기를 하네요.
가끔 그러더라고요.
자.
살짝 신경 쓰이셨죠? 살짝 신경 쓰이셨죠? 살짝 땡겼어요, 진짜. Good shot, good shot.
와.
Nice.
좋아, 좋아. Three on 충분히 하겠어.
Good shot. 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와.
만약에 그 서로 그 갈라지더라도 모임 통장 그대로 가져가세요. 네.
모임 통장이 두 개가 늘어나는 거죠.
제가 안 주면 그만입니다.
가야 돼.
다행이다.
야.
살았어요.
이러면 안 되는데.
괜찮을 것 같아요.
괜찮아요. 잘 치셨어.
나무와 나무 사이.
Good shot. 조금 치면 괜찮습니다.
아, 뛰어야 돼, 뛰어야죠.
이게 끼워야 되는데.
사실 저게 필드 같았으면 맞는 건데. 어우, 잘 치셨다.
좀 더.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잘 치신 것 같아요.
오.
아이고, 너무 많이 갔네.
아깝게. 나이스. 거리감 너무 좋으시다.
됐어, 됐어.
동점이야.
힘들어하고 계세요.
이야.
지금 동타지.
재밌네.
와.
모임통장
화이팅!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잘 치셨어요. 스톱, 스톱.
오.
아, 괜찮아.
러프, 러프.
명성 화이팅! 화이팅!
와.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잘했어, 잘했어. 잘하고 있어.
아, 근데 앞에 보이는 장면이 조금 예사롭진 않아요.
네. 신경 안 쓰시고 그냥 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신경 안 쓰시고 <laughs> 신경 안 쓰시고 자신 있게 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신경 안 쓰시는 것 같은데 그냥 한숨 소리 들어보니까.
아.
오.
안 돼!
오.
근데 나도 무시 못해.
아직 몰라, 아직 몰라.
포온의 원파타.
Good shot, good shot.
자, 포온의 원파타 됐다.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어프로치 붙이고.
페어웨이, 페어웨이.
아, 페어웨이.
네.
늘 러프로만 다니다가.
오.
와.
자, 모른다, 모른다, 모른다. 모른다. 아직 모른다, 아직 모른다.
본인이 잘 아는 거예요.
와.
오.
너무 세게 쳤는 것 같아.
잘 쳤어.
나이스.
처음 레슨 시작할 때보다 더 힘들게.
지면 이분 때문에 지는 거죠?
반대로 저 덕분에 이기는 거예요.
좋아요.
자, 좋다, 좋다, 좋다.
좋아요. 아, 아직 몰라요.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편하게만. 오케이.
나이스 터치다.
잘 치시고.
오.
그만 가, 그만 가, 멈춰.
자, 아우, 뭐 1.9면은 뭐 이제 가볍다, 가볍게.
그럼요. 야, 이거, 야, 야.
동그라미 안에만. 동그라미 안에만. 큰 안에만. 동그라미 안에만.
동그라미 안에만.
큰 거
진짜 살살. 여기 그냥 저 안에만 들어가면 돼요.
잘했어.
오, 세상에.
지금.
잠깐만.
자, 너무 이기고.
이기게 되면 이분 때문에 이기는 거예요. <laughs> 그죠?
아, 너무 웃기다.
와, 이기게 되면 이분 때문에 이겨.
신경전.
잘 쳤다.
아니다, 아니다.
비기느냐 지느냐.
들어갔다.
와! 뭐야?
주인공인데요, 완전.
와, 이거 어떻게 해? 동점이야.
어떻게 된 거야?
동점이야.
동점이야?
예.
네.
그러면은 50만 원은 내가 안 주는 거야. 야, 비긴 거는 생각을 못 했잖아요. 이긴 팀한테 준다 그랬지, 비긴 팀한테 준다 그러진 않았잖아요.
네. 맞아요.
그죠?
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비겼습니다. 아, 잘하셨습니다. 예.
훈훈하게 마무리가 됐네요.
네. 함께 했는데 뭐 어땠어요?
너무 즐겁고 실수해도 괜찮아.
네.
용기를 많이 얻었어요.
용기 주셔서 감사해요.
너무 귀여우셨어요. 네.
저도 잘 배워가고요. 좋은 추억 많이 쌓았습니다.
네, 아, 너무 좋습니다. 네.
아니, 너무 편안하게 진행을 해주셔서 카메라가 있다는 걸 의식 안 하고 그냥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네. 아유,
네, 편하게.
정말 전혀 의식 안 하시는 것 같았어요.
그러니까요.
네, 저보다도 더.
네.
카뱅 모임 통장 때문에 좋은 기회가 돼서 왔는데 좋은 레슨도 받고 프로님에게 추억에 남을 만한 앨범을 장식할 만한 그런 일이 돼서 너무 즐거웠습니다.
네.
일단 좋은 추억 만들어주신 김국진님과 정재은 프로님께 감사드리고요. 이 추억은 뭐 평생 못 잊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도 못 잊을 것 같아요.
저분은 진짜 못 잊을 것 같아요. 네.
매일 가르치다가 가르침을 받아보니까 애들한테 잘해줘야 되겠어요.
네.
의도치 않았는데 처음에 제가 시작하고 마지막을 제가 마무리했네요.
네, 맞습니다.
너무 떨렸어요. <laughs> 학생 덕분에 너무 즐거운 추억 쌓고 갑니다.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이긴 팀에게 드리는 이제 회식비 50만 원 있잖아요.
네.
카카오뱅크 모임 통장으로 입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보기 좋고요. 저도 이참에 카카오뱅크 모임 통장 하나 만들어서 국진님 앞에서 저도 좀 친구들이랑 스크린 치고 회식비 받아야겠어요.
네. 네. 그렇죠. 이게
주실 거죠?
아니 그 친구들하고 이렇게 하는 건 친구들끼리 알아서 해야
네. 아, 그런가요? 알겠습니다. 네.
자, 앞으로 이제 즐거운 모임 계속해서 이어나가시기 바라고요. 오늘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 정말 너무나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여러분들 친구들이랑 가족들이랑 모임이 있을 때 카카오뱅크 모임 통장을 한번 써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스포츠도 배우고 좋은 사람들과 좋은 시간도 보내고, 이게 뭐 진짜 모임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자, 마무리하기 전에 이제 그 또 MVP를 뽑아야죠.
네.
이번 경기를 좌지우지했다.
좌지우지했다.
예, 예.
딱 떠오르네요.
예. 그죠?
네.
떠오르는 사람 없습니까? <laughs> 떠오르면 그냥 지목을 하죠, 우리가.
네.
하나, 둘, 셋.
<laughs> MVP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모두 감사합니다.